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고 시어머니는 제게 가장 먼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감히 내 아들 돈을 탐내! 제 남편이 유품을 정리하다 발견한 낡은 금고 안에는 제 이름이 아닌 다른 여자의 이름으로 된 통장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통장은 지난 40년간 저를 돈만 밝히는 며느리로 만들었던 시어머니의 모든 거짓말을 한순간에 무너뜨렸습니다. 오늘은 40년 만에 드러난 한 남편의 비밀과 그 비밀이 가져온 사이다 같은 반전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저는 평범한 집안의 딸로 부잣집 도련님인 남편에게 시집왔습니다. 시어머니는 저를 처음부터 탐탁지 않아 했습니다. 돈 보고 우리 아들한테 시집 온 거 아니니? 시어머니는 만날 때마다 제 속을 긁어댔습니다. 남편은 그런 어머니에게 싫은 소리 한 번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맏며느리라는 이유로 이 집안의 모든 굳은 일을 도맡아 했습니다. 새벽부터 일어나 시부모님 식사를 차리고 낮에는 시댁의 사업을 도왔습니다. 밤늦게까지 일하고 들어오면 시어머니는 늘 제게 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네 친정에 돈 보내지 마라. 우리 아들 돈은 다 우리 집안 돈이야. 네 쌈짓돈이라도 모아서 아들 대학 보내라. 나는 해줄 돈 없다. 저는 쥐꼬리만한 용돈으로 생활하면서도 틈틈이 돈을 모아 아이들 학원비를 보태고 친정에는 단 한 푼도 보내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런 저를 보며 돈 발치는 며느리라고 손가락질했습니다. 남편은 늘 미안해했습니다. 여보, 내가 나중에 꼭 다 갚을게. 내가 당신 이름으로 된 통장 하나 만들어줄게. 아무도 모르게. 하지만 그 나중에는 40년이 지나도록 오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제가 슬픔에 잠겨있기도 전에 시어머니와 자식들은 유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시어머니는 남편 명의의 재산 100억 원을 모두 자신이 관리하겠다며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어디 감히 네가 내 아들 유산을 탐내? 니까짓 게 뭘 한다고 나서? 자식들 역시 시어머니 편에 서서 저를 압박했습니다. 엄마는 재산에 욕심 없는 줄 알았는데 실망이야. 할머니 말씀이 맞아. 엄마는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야. 저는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평생 이 집안에 헌신했지만 돌아오는 것은 돈만 밝히는 며느리라는 비난뿐이었습니다. 남편의 유품을 정리하던 중 저는 침대 밑 낡은 금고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오래된 금고는 열쇠가 없어 한참을 씨름해야 했습니다. 찰칵 하는 소리와 함께 금고가 열렸습니다. 그 안에는 낡은 통장 하나가 들어있었습니다. 통장 명의를 확인한 순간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그것은 제 이름이었습니다. 김순영, 제 이름 석자가 또렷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통장에는 매달 꼬박꼬박 돈이 입금되어 있었습니다. 결혼한 첫 달부터 남편이 죽기 직전까지, 그리고 마지막 잔액은 무려 10억 원이었습니다. 저는 손이 떨려 통장을 제대로 쥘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저 몰래 40년 동안 제 이름으로 적금을 붓고 있었던 것입니다. 통장과 함께 낡은 종이 한 장도 들어있었습니다. 남편의 필체로 쓴 유언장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내 순영에게, 내가 못난 남편이라 당신을 늘 힘들게 했소. 어머니의 구박과 자식들의 비난 속에서도 당신은 늘 묵묵히 이 집을 지켰소. 이 돈은 당신의 이름으로 된 당신만의 돈이오. 아무도 이 돈에 손댈 수 없을 것이오. 이혼하고 싶다면 이 돈을 가지고 떠나시오. 그게 아니라면 이 돈으로 당신의 행복을 찾으시오. 미안하오. 그리고 사랑하오. 저는 그 자리에서 통곡했습니다. 40년 만에 처음으로 남편의 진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40년 만에 처음으로 제 편이 되어준 남편을 느꼈습니다. 저는 통장과 유언장을 들고 시어머니와 자식들이 모여있는 거실로 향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이미 남편의 다른 재산들을 어떻게 나눌지 이야기하며 웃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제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습니다. 네가 지금 무슨 낯짝으로 내 아들 돈을 탐내? 저는 통장을 시어머니 앞에 내밀었습니다. 어머님, 이거 제 통장입니다. 시어머니는 통장을 들여다보더니 제 이름이 찍힌 것을 보고는 눈을 비볐습니다. 이게 뭐야? 거짓말하지 마! 그리고 이건 남편이 제게 남긴 유언장입니다. 제가 유언장을 읽어내려가자 시어머니와 자식들의 얼굴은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특히 이혼하고 싶다면 이 돈을 가지고 떠나시오 라는 부분에서 시어머니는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이 배신자 같은 영감탱이. 아니야, 이건 가짜야. 가짜 아닙니다. 변호사가 나타나 유언장의 진위 여부를 확인해 주었습니다. 남편은 40년 동안 저를 위해 돈을 모아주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오직 저만을 위해. 어머니는 제가 돈만 밝히는 며느리라고 하셨죠. 하지만 진정 돈만 밝힌 사람은 누구입니까? 내 아들 돈이라고 우기시던 어머님, 그리고 엄마 돈이라고 우기던 당신들. 이 돈은 오직 저를 위한 돈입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시어머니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저는 이 집을 떠날 것입니다. 그리고 제 행복을 찾아 살 것입니다. 당신들은 당신들이 그렇도록 사랑하는 돈과 함께 사세요. 얘야, 안 돼. 너 가면 누가 나를 돌보아. 시어머니가 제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졌습니다. 제가 40년간 어머니를 돌봤지 않습니까? 이제는 어머니가 그렇도록 사랑하시던 자식들이 돌볼 차례입니다. 저는 시어머니의 손을 뿌리치고 집을 나왔습니다. 남편이 남겨준 10억 원은 저에게 돈 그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40년의 세월을 보상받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이 남겨준 돈으로 작은 카페를 차렸습니다. 늦었지만 제 꿈을 찾아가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시어머니와 자식들은 그 뒤 어떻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인생은 한 번뿐이라고 했습니다. 남의 시선에 갇혀 남을 위해 희생하며 사는 삶이 아니라 온전히 나를 위해 사는 삶. 그것이 남편이 제게 남겨준 가장 큰 유산이었습니다. 당신도 혹시 누군가의 뒷모습만 바라보며 나중만을 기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에도 잊을 수 없는 이야기가 있다면 더보기란의 이메일 주소로 사연을 보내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